안녕, 내 이름은 피노키오야. 너희에게 내 이야기를 들려줄게. 옛날 옛날에 거짓말을 하면 코가 자라나는 나무 인형 피노키오가 있었어. 신비한 나무로 만든 피노키오는 외로운 제페토에게 아들과 같았지. 어려운 형편에도 책을 싸서 학교로 보냈지만 난 모험을 떠나게 됐어. 학교 가는 길에 마주하게 될 세상이 지금부터 펼쳐질 거야. 기대해도 좋아. 그런데 날 찾아 헤매던 아빠가 바다로 향했고 고래상어 뱃속에서 삼켜진 거야. 이젠 내가 아빠를 구할 거야.
넌 누구니?
난 아빠 말을 참 잘 듣는 나무 인형 피노키오예요.
그런데 네 코는 왜 길어지는 거니?
전 거짓말을 하면 코가 자꾸 길어져요.
난 바다의 철학자. 참치로 태어나 일식집 참치보단 바다에서 죽는 게 의미 있다고 생각하며 날 위로하고 있어.
아저씨 참 철학적이네요. 아빠?